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상과 시선 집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명상 지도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시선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선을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따라서 명상의 효과가 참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어떻죠? 자신의 머리 뒤쪽에 있나요? 아니면 앞쪽에 있나요? 네, 우리의 시선은 언제나 자신의 앞쪽에 있죠. 그래서 앞에서 무언가 찾으려고 하고, 그리고 뒤에서 누군가가 부른다면 그게 누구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고개를 돌리죠. 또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위로 보기도 하고 밑으로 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시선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집중하는 곳이 바뀝니다. 그래서 앞에서 강의를 한다든지 누군가 대화를 하고 있을 때 나의 말을 듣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말을 듣지 않고 딴짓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죠. 그것은 왜일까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눈의 위치에 따라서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와 대화를 하고 있으면서 휴대폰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딴 생각을 하고 있는지, 또 옆에 지나가는 멋진 남자, 멋진 여자를 보고 있는지, 아니면 뭐 주변에 인테리어라든지 풍경을 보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이 사진, 제가 사진 몇 장, 그림 몇 장을 보여드릴 건데 이 그림들에서 시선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에서 가장 선명한 곳은 어디죠? 네, 다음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그림과 달리 이번 그림은 어떻습니까? 어디가 가장 선명하나요? 다 보셨습니까? 그러면 다른 한 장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어떻죠? 네, 모두 세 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처음 장부터 한번 다시 볼까요? 이거는 사람 뒤에 있는 뒤에 배경이 되는 것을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시선이 뒤쪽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보았던 그림을 볼까요? 이건 어떠나요? 가장 앞에 있는 이 사람에 집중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앞쪽은 선명한데 뒤쪽은 흐릿하죠? 그러면 이번은 어떤 걸까요?
네, 잘 찾으셨죠? 이번에는 가운데 눈을 감고 있는 사람을 응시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내가 같은 자리에 있어도 시선을 앞쪽에 놓는가 아니면 저 멀리 놓는가에 따라서 눈의 눈동자의 위치가 다르죠. 그래서 돋보기가 있죠. 돋보기가 있어서 태양빛을 받아서 초점을 잘 맞추면 그 모인 초점에 의해서 불이 나기도 하고, 아니면 초점이 커지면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고 그냥 따뜻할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명상을 하면서 바라본다, 아니면 바라보십시오, 관하십시오, 이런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관이라는 것도 바라본다는 것도 모두 바로 눈과 관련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상에서는 마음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마음의 눈으로 자신의 감정을 바라보십시오. 마음의 눈으로 자신의 단전을 바라보십시오. 아니면 뭐 눈을 감고 있는데 아랫배에 움직이는 걸 바라보거나, 아니면 팔, 다리 이런 것들을 갖다 하나하나 느끼면서 바라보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시선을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따라서 그곳에 감각에 집중이 되고, 그리고 그곳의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왜 시선을 내 안으로 넣어야 되는가? 그게 명상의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우리는 시선이 밖에 있기 때문에 모든 시선을 외부에 집중하게 되어 있죠. 공부할 때는 뭘 보죠? 네, 맞습니다. 책을 봅니다. 그리고 요즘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산업이, 그것과 관련된 기업이 어마어마한 자산 가치가 있어서 전 세계 오 대 기업에 포함되죠. 잘 아시겠죠? 금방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현대인들은 앉으나서나 잠자리에 들었나 식사를 하거나 타인과 대화를 하면서, 아니면 세 살짜리 아이에게 뭔가 놀잇거리를 주기 위해서 스마트폰을 쥐어주기도 하고, 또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아이에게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 그런 걸 개발하는 업체의 대표들은 자신의 아이에게 스마트폰을 안 준다고 하죠. 이게 이 시대의 역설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시선이 간다는 것은 나의 에너지가 그곳에 집중된다는 그런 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 있는 에너지를 내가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죠. 시선이 가지 않으면 그곳에 있는 정보를 내가 정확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핸드폰을 보면 카메라가 세 개, 네 개, 다섯 개죠. 과거에는 앞과 뒤 두 개였는데 어느 날부턴가 카메라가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다섯 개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한번 찍을 때 동시에 여러 사진을 찍어서 그것을 내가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게 바로 눈이 몇 개에 해당되는 카메라 렌즈가 여러 개 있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눈이 동시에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카메라처럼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고 두 가지를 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우리는 왼쪽이면 왼쪽, 오른쪽이면 오른쪽, 이 하나에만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중력을 이용해서 명상의 파워를 키우고 마음의 파워를 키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음, 한 가지 재미있는 그런 제가 그림을 보여드릴 겁니다. 최근 유행했던, 어, 한국에서는 별로 유행하지 않았나요? 과거에 유행했는데 최근작은 별로 유행을 안 한 것 같습니다. 헤리포터 시리즈 이후에 나온 게 신비한 동물사전이죠. 서양의 마법사. 이 서양의 마법사들이 사용하는 도구가 무엇인가요? 네, 바로 이 마술 막대기죠. 그래서 이 막대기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죠? 이 막대기에다 대고 주문을 외우는 거죠. 그런데 팔다리가 묶여있고 막대기가 저기 떨어져 있으면 이게 주문을 외워도 효과가 없죠. 내 몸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나의 시선이 막대기에 연결될 때, 그때 마법이 위력을 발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법사는 어디에 집중하느냐? 바로 마술 막대기에 집중하는 거죠. 막대기 어디요? 볼펜의 끝처럼 막대기의 끝에 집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양에서는 어떤가요? 십여 년 전에 전우치라는 영화가 있었죠. 조선 중기, 아마 천오백 년대 초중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우치라는 분이 실제로 어, 사셨다고 하는데 그 뭐 도력이 국내에서 뭐 몇 번째 됐다. 근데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 세 번째 정도를 했던 아마 그런 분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윤평이라는 분이 가장 도력이 셌고, 그리고 뭐 몇몇 사람들이 있었다. 근데 뭐 믿거나 말거나 하겠지만, 근데 영화에서는 전우치가 스승에게 그런 그 도술을 배워서 시대에서 문제를 일으키다가 현재까지, 현 시대로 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스승은 그냥 뭐 약초 캐는, 약초 바구니를 들고 다니는 평범한 도인이시죠. 그런데 제자는 폼 잡기를 좋아해서 사고뭉치죠. 근데 이 전우치가 사용하던 도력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바로 부적이었죠. 그래서 열심히 청계천에서 그 서경덕으로 표현되는 영화 속의 악당과 막 싸우게 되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어떻습니까? 부적이 다 사라져버리죠. 그 이후 한 대 맞고 어떻습니까? 청계천으로 물에 빠져서 시체처럼 여기 있다가 어느 순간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대사가 나오죠. 왜 내가 부적에 매이는가? 마음으로 그 힘을 쓰면 되는데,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 도사는 부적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부적이 없으면 힘을 못 쓰는 거죠. 그런데 명상은 이런 외적인 막대기라든지 아니면 부적, 또 뭐 부채가 나오기도 하죠. 이런 것들에 집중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내면에 집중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집중하는 훈련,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 그런 명상을 무엇이라 하냐면 도술이라 하고, 그리고 도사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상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사자 들어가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고 하시거든요. 사자 중에서 제일 유명하신 분이 누구죠? 사기꾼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런 폼 잡는 걸 싫어하는 거죠. 사자가 들어가면 폼을 잡는다. 그래서 명상에서는 폼 잡는 세 가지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현 시대에서 첫째는 학벌입니다. 학벌이 있으면 사람들은 그 사람이 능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또 무엇인가요? 말 잘하면 껌뻑 넘어가죠. 그리고 그것보다 우선하여, 학벌보다 우선하여 가장 사람에게 먼저 있어 보이는 것은 바로 외모죠. 그래서 명상에서는 외모, 학벌, 말빨에 속지 말자. 그 너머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게 바로 명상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넘어가는 그런 여러 가지 영화들이 많이 있죠. 이걸 넘어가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